365일차 간단한 게임만들기 12일차입니다. 벌써 1년이 다 지나버렸네요. 이 게임 만든 지는 37일차고요. 올해는 앱을 한 5개 정도 만든 것 같아요. 모든 앱은 성과는 딱히 없었습니다. 저도 10일차 정도에서 끝내려고 했는데 계속 앱을 모니터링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계속 지켜보면 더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버전에서 hard 레벨을 넣었잖아요. 그 game over가 잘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조건 정도로는 택도 없었습니다. 훨씬 어렵게 만들었어야 했어요. 타이머 시간을 15초에서 5초로 줄였고요. 그 터치를 하면 타이머가 리셋은 되게 했습니다. 5초 만에 빨리 누르면 normal이랑 난이도 차이는 없고요. 그런데 생각하고 있으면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빨리빨리 눌러야 하다 보니까 거기서 실수가 나오면 life를 많이 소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업데이트 유도 팝업을 넣었습니다. 서버에서 이 버전이 새로 나왔다고 알려주면 팝업이 뜨고 버튼 누르면 업데이트 하러 가기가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앱 리뷰 유도 기능을 넣었습니다. 구글에서 제공하는 거고요. 이 유도 기능을 제가 호출해도 화면에 뜰지 안 뜰지 알 수 없습니다. 이게 너무 자주 뜨면 유저를 압박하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구글에서 가끔 뜨도록 막았다고 합니다. 가끔 뜨기 때문에 저도 한번 보고 그때 캡처를 못 해가지고 두 번 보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화면에 보여드릴 게 없네요. 게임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글씨를 길게 쓰면 다 비용이기 때문에 짧게 짧게 썼고요. 현재 버전과 서버에 있는 버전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버튼 누르면 store가 열리는 그런 기능이에요. 타이머는 hard 레벨에만 있기 때문에 hard로 진행합니다. 뭔가 하나 클릭할 때까지는 게임이 시작하지 않고요. 이제부터 가기 시작하죠. 타이머가 다 되면 life 하나 빠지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요. 누르면 타이머 리셋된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요.
4, 5, 6, 7, 8, 7, 8, 6, 6, 8, 7, 6, 7, 8, 9, 8, 9. 4, 5, 6, 7, 8, 8, 3, 3, 1, 2, 3, 4, 5, 3, 4, 5, 4, 5, 6, 7, 8, 7,
첫 게임 플레이일 경우에는 최고 기록이 없어요. 그리고 다음번에 게임을 해서 최고 기록을 갱신하면 그때 리뷰 유도 팝업을 띄웁니다.
2,
이제 최고 기록 갱신하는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2, 3, 4, 4, 5, 6, 8.
끝났고 이전 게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베스트 스코어가 뜨거든요. 그리고 최고 기록 갱신했는지도 알려줍니다. 알려주는 게 그냥 글씨로만 돼 있어요. 모르는 사람은 모를 겁니다. 최고 기록을 갱신했을 때 유도 팝업을 띄워주면 점수를 좀 잘 주겠죠. 이렇게 해서 이번 버전도 마무리가 되었네요.